네, 오늘은 한국 개발자분들이 만든 페이지 전환을 도와주는 라이브러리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만 이름은 ssgoi예요. すごい. 일본어로는 멋지다, 대단하다 그런 뜻이죠. 이게 좋은 점이 React, 뭐 Svelte, Vue 이런 식으로 여러 framework를 다 지원을 하고 앞으로 Solid나 Qwik 같은 것도 추가를 할 예정이라고 해요. 그 다음에 Next, Nuxt, 뭐 SvelteKit 이런 server side rendering framework와 완벽하게 호환되기 때문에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이 페이지 이렇게 그냥 쑥 내리기만 해도 이런 페이지 전환 효과들 같은 것들을 미리 볼 수가 있거든요. 이런 것들 여러분 사이트에 도입을 하고 싶으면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라이브러리들은 단순히 사용하는 데서 그치지 말고 항상 내부 코드를 까보시면 도움이 많이 된다 그랬죠. 선배 개발자들이 어떤 식으로 만들었는가 그런 거를 보고 학습하는 게 엄청 큰 도움이 됩니다. 여기 보시면 뭐 이런 데모들도 있고 여기 문서에서 페이지 전환 부분 보시면 fade scroll hero 막 이런 것들, 그 다음에 재민님이 만드신 재민 전환 이런 것들 여러분들도 기여를 하실 수가 있어요. fade 같은 거 보면 네, 이렇게 이거 완전히 front 앱인데 server side rendering까지 전부 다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딱 보시다가 마음에 드는 거 있다 하시면 가져다가 쓰시면 될 것 같아요.